만약 여러분들이 진짜 제대로 된 남자를 만나는 게 참 어렵다, 내 인연 찾기가 정말 힘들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이라면 적어도 오늘 영상은 끝까지 보셨으면 좋겠어요. 정말 여러분들도 모르는 여러분들의 심리에 그 센세이션한 충격을 제가 선물해 드릴게요. 오늘 주제를 먼저 정립을 하고 말씀을 드리면 진짜 제대로 된 인연을 만날 수 있는 가장 빠른 방법이라고 좀 말씀을 드릴게요. 적어도 이런 고민을 하고 계시는 분이라면 내가 아무리 남자를 만나려고 새로운 노력을 해본다 하더라도 내가 감을 잃었는지 계속해서 남자를 만나려는 노력을 하지만 그것들이 변변찮게 실패를 한다거나 아니면 꾸준히 또 남자가 꼬이기는 하지만 오래 이어가는 게 쉽지 않은 분들이라면 분명 이 영상이 빛을 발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방금 전에 질문을 하셨던 그 시청자분도 내가 연애세포가 다 죽은 건지 남자를 볼 때도 조건부터 따지게 된다, 왜 이렇게 내가 계산적으로 변한 건지도 모르겠고 이럴 땐 내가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모르겠다라고 고민을 내비쳤어요. 그리고 또 방금 시청자분 중 한 분이 그래도 계속 남자를 만나다 보면 뭐 방법이 생기지 않겠느냐, 아니면은 새로운 사람을 받아들일 뭐 준비가 안 된 거 아니겠냐 등등 되게 많은 질문들을 던지고, 그런 이야기는 사실 여러분들이 뻔하게 친구들이나 주변 사람들에게서 들었을 거예요. 근데 본질적인 문제점부터 말씀을 드릴게요. 내가 왜 이렇게 계산적으로 변할 수밖에 없었냐면은 연애를 하기 위한 어떤 준비가 안 된 것도 아니고 내가 새로운 사람을 만날 그 준비가 안 된 것도 아니에요. 왜 이 문제가 발생하냐면 내가 전 연애에서 겪었었던 그 감정들이라는 것들이 어떻게 정리를 해야 될까? 그것들을 아직 정립하지 못해서예요. 이게 무슨 말이냐면 내가 지금 다시 새로운 사람을 만나려고 준비를 하고 있지만 그 전에 연애를 돌이켜봤을 때 그게 받아들이기에는 내가 아직은 너무나 큰 일이었었던 거예요. 그 사람과 어떻게 이별을 했을지는 모르겠지만 정말 나는 그 사람이 조건이 어떻든 아니면 그 사람이 상황이 어떻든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이었든 정말 헌신적으로 조건 없이 전에 만났던 사람을 굉장히 열렬하게 사랑했을 가능성이 매우 높거든요. 하지만 그 연애가 끝이 나게 됐을 때 현실 부정이 일어나게 되는 거죠. 우리가 끝났다는 건 맞지만 그러면 과연 내가 그 안에 담았던 나의 감정들은 뭐가 되는 거지? 내가 그 사람을 사랑했었던 나는 뭐가 되는 거지? 그 사람과 함께 있었던 나의 시간들이나 추억들은 뭐가 되는 거야? 라는 어떤 근본적인 질문에서부터 내가 내 스스로에게 답을 내리지 못하는 문제의 결과란 말이에요. 그러다 보니까 내가 다른 사람을 또다시 만나야 된다는 건 알지만 다른 사람과 만나는 그 어떠한 과정들이나 대화들 혹은 그 사람의 스펙이든 뭐가 됐든 간에 그게 전혀 눈에 보이지가 않는 거예요. 그냥 다른 사람들은 말해요. 네 조건에 맞는 사람이 안 나타나서 그런 거 아니야? 너랑 대화가 통하는 사람이 안 나타나서 그런 거 아니야? 근데 그런 것들이 중요한 게 아니라 결국 내가 원하는 거는 그 조건도 필요 없고 그 어떤 대화가 충분히 필요한 거, 그런 게 사실 중요한 게 아니에요. 내가 정말 내 간절한 속마음으로 원하는 건, 아, 정말 내가 다시 그러한 소중한 감정을 느낄 수 있는 사람을 만나고 싶다. 내 감정을 정말 다시 함께 소중하게 보듬어 줄 수 있는 사람을 만나고 싶다. 사실 그런 사람이 스펙 뭐 서울대 안 나오면 어때요? 고졸이면 어때? 근데 내가 그런 상처에 너무 치여있다 보니까 또 여기서 이제 여러분들마다 저마다의 내 전 남자친구의 어떤 스펙이나 그런 것들을 또 비교하게 될 거예요. 그러니까 그 감정을 어떻게 정리를 해야 될지를 나도 모르겠다 보니까 그 남자보다 더 뛰어난 남자, 그 남자보다 더 조건이 좋은 남자를 자꾸 찾아 헤매는 거예요. 근데 하지만 현실은 어때요? 막상 조건이 더 좋은 남자를 만나잖아요. 그 남자랑 어떤 이야기를 하고 있지만 내가 어떤 이야기를 하고 오는지 집에 오면은 다 까먹어요. 그러다 보니까 지금 일단 여러분들이 먼저 인지를 해야 되는 건, 아, 내가 지금 계속 새로운 남자를 만나도 계속 그 관계에 집중을 하지 못하는 게 내가 전에 만났었던 어떤 그 과거의 경험에서 내 감정과 나의 시간, 나의 노력과 나의 애정, 그 모든 것들을 어떻게 정리를 해야 될지 몰라서 이렇게 헤매고 있는 거구나라고 생각을 하고 그렇게 인지를 하셨으면 좋겠어요. 자, 그러면 여기까지가 원인이라면 당연히 이제 해결책이나 어떤 솔루션이 나와야겠죠. 여러분들이 지금부터 딱 하나 생각을 해야 되는 거는 그러한 것들 역시 부질없는 게 아니다라는 스스로에 대한 인정과 칭찬이 필요해요. 여러분들이 1년을 만났는지 3년을 만났는지 6년을 만났는지 몰라요. 하지만 결국 여러분들이 결과에 집착을 하면서 결국 우린 끝났잖아. 하지만 끝났다고 해서 그 과정이 무의미한 게 아니라는 걸 제발 기억하셨으면 좋겠어요. 결국 이 인간관계라는 게 참 애석하게도 여러분은 그냥 이별을 했을 뿐이지만 만나다 보면 이혼을 할 수도 있는 거고 임종을 같이 맞이할 수도 있는 거예요. 제가 누누이 말씀을 드리잖아요. 이 관계라는 건 언제나 끝이 정해져 있다고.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새로운 사람과 관계를 맺고 또 누군가와 사랑에 빠지는 건 그 과정에서 느끼는 행복이 너무나 크고 충분히 행복하기 때문에. 그러니까 누구를 만나려는 노력을 뭐 사실 그것도 좋지만 내가 지금 방치하고 뒤돌아서서 과거에 그냥 내버려뒀었던 상처받았었던 나 있잖아요. 그렇게 덩그러니 남겨져 있는 나라는 사람을 성찰해 봤으면 좋겠어요. 그렇게 웅크려 있는 나를 좀 위로해주고 다독여주면서 그냥 그렇게 주저앉아 있지 않아도 된다고. 너 되게 잘했고 충분히 사랑받았었고 한때는 너라는 사람 정말 행복을 느낀 사람이었잖아. 그런 것들을 스스로가 자기에게 말을 해줘야 돼요. 그리고 새로운 사람을 만났을 때 어쩌면 누군가와 또다시 행복할 수 있는 어떤 한 페이지를 써내려갈 수 있고 그 사람과 내가 또다시 행복을 느끼면서 내가 이런 것들을 또 해볼 수 있고 그 과정에서 나라는 사람을 채워갈 수 있겠구나. 그리고 더불어서 만약에 지금 이 영상을 끝까지 또 보고 계신 분이라면 전 남자친구를 잊는 게 굉장히 좀 힘든 분들이 있을 거예요. 어느 정도 감정은 정리됐지만 생각이 정리되지 않은 분들도 있을 거고 또 아니면 감정조차 아직 몇 년이 시간이 지났음에도 정리되지 않은 분들이 있을 거란 말이에요. 그래서 그런 분들을 위해서 좀 더 추가적인 말씀을 드릴게요. 여러분들이 포인트로 먼저 기억을 해야 되는 건 이 감정이라는 것들을 마주하는 자세라고 기억을 하시면 되는데, 기존에 많은 분들이 전남친을 잊기 어려운 이유는 내가 그 당시에 사랑받고 애정을 받았었던 나라는 사람 있잖아요. 그런 것들을 자꾸 기억을 하면서 내가 그땐 참 행복했었지, 그땐 참 좋았었지, 그때는 내가 참 많이 웃었었지. 근데 지금에 와서의 돌이켜보면 그때 나보다 사실 불행하다고 느끼는 거거든요. 솔직히 막말로 말씀을 드리면 그 남자친구가 그만큼 잘했으니까 여러분들이 행복했겠죠. 그럼 그거는 되게 고맙게 생각을 해야 되는 거지, 내가 그것들을 뭐 가진 마냥 아니면 이룬 마냥 그 사람이 그냥 원래 내 거였던 마냥 되게 배부른 소리를 하고 이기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으면 그게 잊혀지겠냐고요. 내 태도부터 바꿔야 돼요. 그만큼 그 사람이 나의 삶을 행복하게 채워주는 되게 감사한 사람이라고 생각을 해야 된단 말이에요. 그런 것들부터 시작이 되어야 내가 과거에 대한 어떤 감정이라는 것들을 어느 정도 정리해 나갈 수 있고, 그만큼 감사한 사람이 뭐 마치 내 인생에 도움 닫기가 돼서 더 나의 인생을 윤택하게 만들어 갈 수 있는 터닝 포인트로 기억을 할 수 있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당연히 내가 과거에 얽매여서 그 사람이 원래 내 거라고 생각을 하게 되면 당연히 그만큼 나에게 또 무언가를 해줄 수 있는 사람을 또 찾겠죠. 하지만 결국 그 사람들이 나를 다시 사랑해주지 않는 그 근본적인 이유는 이 배부른 생각 때문이에요. 내가 정말 그 정도의 어떤 사랑받을 만한 충분한 능력이 되는 사람이라면 애초에 이런 고민을 하고 있었을까요? 그래서 여기서는 어느 정도 자기 객관화가 필요한 게 맞아요. 그리고 아, 그건 되게 감사한 거구나. 그러니까 내가 좀 더 부단히 그런 사랑을 받아봤던 만큼 좀 더 내가 더 괜찮은 여자가 돼서 더 좋은 사람이 내게 오길 내가 더 노력해야겠다. 그런 식으로 하루하루 내가 건설적으로 삶이 바뀌어가면서 그 사람에게 자꾸 미련을 두는 게 아니라 조금씩 감정이 정리가 된단 말이에요. 그리고 되게 괜찮은 사람이 내 앞에 나타났을 때 당연히 그 사람을 붙잡을 수 있는 능력과 용기가 그때 비로소 생기는 거라고 봐요. 그래서 만약 여러분들이 그냥 생각을 정리하지 못했든 감정을 정리하지 못했든 여러분들 마음속에 누군가가 자리 잡고 있다면 그 사람들을 계속 붙잡아 두는 게 나의 이기심이나 아니면은 당연하다고 생각을 하는 어떤 그 권리 특권의식은 아니었는지 그런 것들을 돌아보시면 내가 어디서부터 어떻게 지금부터 이제 문제를 잡아가야 되고 새로운 사람을 받아들일 준비를 해야 되는구나, 그렇게 이해를 하셨으면 좋겠어요.